아붕,
아픈 사람 치료해주는 거야.
아붕짱, 양, 음, 동물도 띄워할 수 있어.
동물도 치료할 수 있어?
네, 그만 열을까?
음, 못 열어. 그건 제이든 거 아니라서.
음, 여자도, 형아, 너는 이게, 이걸로 할 수가 있을 거예요.
그래요.
와, 모자 다 쏟았는데? 모자 다 쏟아. 기다리는데. 엄마, 이거 사도 돼?
아니? 제이든 돈 몇 개 있어?
음, 이거 여기에, 이거, 이걸 조금 이거 근데,
너? 제이든 돈 몇 개 있어?
네?
제이든 돈 세 개 있지.
세 개 있지.
근데 이거는 열네 개 있어야 돼.
너 세 개?
어.
음, 세 개.
우리 돈 모아서 오자.
이거 세 개야, 세 개.
그거 세 개야?
네. 세 개도 무슨 적이야?
음, 어, 몬스터 트럭이야?
저도 세 개도.
어.